안녕하십니까. 2019년 12월 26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오전만 하고 오후에는 이제 장을 닫았는데 일단은 뭐 이제 3대 지수 중에서 나스닥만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미중 무역 협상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과 서명식을 준비 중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긍정적인 소식을 줬지만은 여전히 차익 매물에 대한 이제 실현들이 많았고, 특히 이제 나스닥이 올랐던 이유는 이제 반도체 업종, 최근에 반도체 업종이 계속 올랐다가 좀 쉬고 있죠. 근데 이번에 AMD에서 데이터 수요랑 5G 증가세로 인한 반도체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전망이 되면서 목표 주가가 상향이 된 것이 반도체 지수가 조금 상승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우리 증시, 야간에 우리 증시가 이제 0.76% 하락을 했지만 야간 선물은 0.40포인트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특별히 이슈는 없었는데 환율은 4원 정도 하락을 했고 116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금값이 1500달러로 넘어갔거든요. 일단은 뭐 확실하진 않은데 아직 뉴스가 나온 건 없습니다. 근데 금값이 오르고 또 달러가 약세가 될 만한 사실이 뭐가 있냐 라고 봤을 때 2020년 1월 2일까지 연준의 레포 시장 개입이 된다 그랬죠. 아마 그게 추가적으로 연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면서 이 얘기가 만약에 사실로 이어질 경우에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이머징 마켓, 그러니까 EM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북한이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예고를 했죠. 사실 안 주는 게 제일 선물이긴 하지만 크리스마스 도발이 아직까지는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크리스마스가 좀 지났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미국 동부 시간으로는 아직 크리스마스입니다. 아직 예고한 시간이 지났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불확실성이 다소 완화된 점은 오늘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은 배당을 받기 위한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즉 혹시 한 종목에 5억 이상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비중 축소를 하면서 대주주 요건을 완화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주의하시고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한 번씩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 방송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희 이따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